저희가 그 전문 영역에서 각 영역별로 8시간, 사실 이 8시간만 모인 게 아니라 이 전에 지금 계속해서 코디네이터는 그 전문 영역의 강사님들과 모임을 가지고 상의를 해왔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8시간 모여서 또 결의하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나눈 이것을 저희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10차 한인 세계 선교대회 선교 전문 영역 결의문. 한인 세계 선교대회는 북미주 디아스포라 한인 교회들에 의해 태동한 한국 선교의 소중한 유산이다. 1988년부터 미국 시카고 위튼 대학에서 출범해 지난 36년을 걸어온 한국 선교운동의 산실이 되었다. 2024년 제10차 한인세계 선교대회는 예수 구원의 그 이름이란 주제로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모였다. 이제 선교 전문 영역 모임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여러분들이 영역 이름이 나올 텐데 영역 이름을 외쳐주시면 전문 영역 코디네이터님들께서 대표로 다짐하시겠습니다. 교육 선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교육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임팩트, 포용하며 embrace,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다 transform. 이를 위해 영성, 인성, 지성을 겸비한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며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겠다. 또한 기독교적 교육을 교실 내외에서 실천하여 학생들이 성적, 신체적, 정서적, 영적으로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름다운 교육 선교사가 되길 헌신하겠다.
기관 선교, 여러분 같이 외쳐주십시오. 기관 선교,
기관선교의 교정사역, 중독사역, 군선교, 캠퍼스 선교 등에 하나님의 강한 열망이 있음을 다시 확인하였으며 이는 오직 십자가의 복음으로만 가능함을 고백한다. 우리는 청년과 다음 세대들을 사랑하고 이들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서로 협력할 것이며 이 일에 한국교회와 미주 한인교회의 관심과 참여를 요청한다.
난민,
난민 선교는 21세기 새로운 선교 환경의 변화에 따른 하나님의 새로운 선교 전략이다. 따라서 교회들이 눈을 떠서 집중해야 할 선교의 최일선이다. 또한 선교 단체들과 지역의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여 이루어가야 할 마지막 과업이기도 하다.
다문화 이주민 선교.
세계화 시대, 이주의 시대를 맞이한 우리는 주께서 불러 모으셔서 우리 곁으로 찾아온 열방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삼아 열방의 제사장, 열방의 레위인으로 세워나가며 그들의 나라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되게 하는 역파송 선교 사역을 위해 총체적 연합과 네트워크를 이루어 세계 선교 완성에 헌신한다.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의도적으로 흩어지게 하신 후 점진적으로 빠르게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큰 선교의 방편임을 믿으며 모든 디아스포라 교회들과 선교사들을 동원하여 훈련하고 활용하며 지원하고 동역하며 힘을 실어줌으로써 하나님의 창조적이고 역동적인 화해의 다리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결의한다.
문화예술. 멤버 케어가 빠졌습니다. 멤버 케어.
멤버케어의 주체인 지역교회, 파송단체, 전문 멤버케어 단체, 그리고 선교사 자신이 함께 유기적인 네트워킹 속에서 효과적인 돌봄을 제공한다. 다음 대회에서 선교사 자녀 교육과 은퇴에 관해서는 더욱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한다.
문화예술. 예. 문화예술 지나가겠습니다. 비즈니스와 선교.
우리는 과거에 이원론적 사고를 지양하고 총체적 선교의 관점에서 비즈니스와 선교는 크리스찬 비즈니스맨과 선교사의 협업을 통해 복음 전파를 효율적으로 감당함으로 세계 복음화를 완성하는 데 이바지한다. 그리고 우리는 비즈니스 선교가 성경적이며 한국 초기 선교사들이 한국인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자립 선교가 중요한 역할을 하였음을 확인하였다.
미디어 온라인 선교는 코디네이터가 지금 조금 몸이 불편해서 빨리 오셨어요? 아, 건강 회복하셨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21세기를 온라인 미디어 시대로 심화시켜 가신다. 우리는 모든 자원과 역량을 모아 디지털 선교라는 새로운 선교 환경에서 복음 전도를 위한 총체적인 협력과 동역으로 주님의 오시는 날을 앞당길 것이다.
선교 동원.
우리는 한국교회가 선교의 비전과 역량을 갖춘 공동체로 지속적으로 다음 세대를 선교 현장으로 파송하는 것이 우리 세대의 중요한 사명임을 인식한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선교단체와 지역교회가 함께 연합하고 다양한 선교 훈련들을 접목하며 단기 선교의 질적 수준을 제고함을 통해 한국교회의 선교 파송 역량을 강화하는 데 힘을 모을 것을 결의한다.
선교행정 가버넌스.
우리는 차세대 리더들을 담아낼 수 있는 합리적인 선교 행정 표준, 인사관리, 재정관리, 선교지 자산관리 기준 및 거버넌스 마련과 이를 수행할 전문 선교 행정가들을 양성하는 데 함께 협력한다.
선교적 교회.
우리는 21세기의 결핍과 위기가 당연한 목회 연장과 선교 연장에서 교회의 본질적 사명을 회복하는 일에 가치를 둔다. 성삼위 하나님의 보내심에 따라 성도들을 삶의 연장 속으로 파송하는 교회로서 교회의 조직이 아니라 교회의 존재 목적을 지키는 삶을 지향하고자 한다. 가는 선교사뿐 아니라 보냄받은 선교사로 성도들이 살아내고 지역교회와 선교지의 교회가 본질적인 선교적 교회 운동으로 다시 자리매김하도록 많은 교회와 선교지를 적극 돕고 협력한다.
위기관리.
위기의 세기에 적극적으로 위기에 대처하며 지역 연구와 정보 활용을 통해 위기를 뛰어넘는 전략적인 선교를 지향한다.
전방개척.
전방개척 선교를 위해 방언 종족 선교의 필요를 인식하고 성령의 주도 아래 교회와 선교사와 현지인과의 적극적인 연대를 강화한다.
통일 선교.
우리는 분단 이후 80년의 북녘 교회사와 한민족 교회의 통일 선교를 성찰하고 우리 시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시며 통일 선교의 주권자가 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였다. 우리는 피 흘림 없는 복음 통일과 북한 동포의 전인적 구원을 이루기 위해 서로의 부르심과 사역을 존중하면서 함께 연합하고 협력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일에 힘쓰기로 결단하였다. 특히 탈북민과 다음 세대를 통일 일꾼으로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현지 교회 선교 동원. 한국 선교사의 church planting을 통해 세워진 선교지 교회들이 mission planting을 통해 세계 선교에 함께 동참하도록 동원 사역한다.
Young Generation Leadership.
우리는 선교사, MK, PK, TCK, 목회자, 평신도 사역자들이 함께 모여 design thinking이라는 새로운 사고 방식을 통해 이 시대의 실질적인 문제들을 갖고 논의하며 세대를 연결하며 연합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고려하여 앞으로도 젊은 세대들이 선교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의 목소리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연합하고 동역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한다.
다 같이 예수 구원의 그 이름. 다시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예수 구원의 그 이름. 감사합니다. 다 같이.